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쏴비예요. 오늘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ZAYIN등급의 환상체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아시다시피 이 게임은 환상체를 통해 에너지를 모으는 게임입니다. 이 환상체라고 하는 녀석은 관리하기 빡세냐 안 빡세냐에 따라서 등급이 나뉘는데 쉬운 순서대로 자인, 테스, 해, 밥, 알레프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제일 쉬운 난이도 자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인이란 히브리어 7번째 단어라고 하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요.
Zayin. Zion.
가장 낮은 공격성을 가진 환상체입니다. 대개 큰 피해를 주지 않으며 상황에 따라서는 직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도 있습니다. 줄 수도 있다고 했지 주기만 한다고는 안 했습니다. 안전하게 에너지를 뽑아먹을 수는 있긴 합니다만 작업 횟수에 따른 에너지 효율이 너무 낮고 직원들 경험치도 낮게 올라가기 때문에 극 초반 부분과 극 후반 부분에 사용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격리실에 들어간 환상체는 있는데 제압을 해야 할 정도의 자인 등급은 없습니다. 심지어 튜토리얼에 나오는 교육용 환상체도 한 단계 위인 테스 등급입니다. 그래서 격리실 밖으로 뛰쳐나온다 싶으면 테스 등급부터 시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군요. 그만큼 격리실 내부에서만 볼 수 있는 환상체라도 관리하는 직원들이 안전할까요? 아니요. 관리 등급이 아무리 쉬운 자인 등급이라고 해도 수틀리면 직원들이 죽거나 미치거나 게임이 터지거나 관리자도 터지거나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직원들의 고인 정도에 상관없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인지 특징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는 환상체가 꽤 많습니다. 유명한 환상체, 재미난 환상체가 많습니다. 그 환상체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직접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음은 슬슬 본격적으로 뛰쳐나오거나 관리자를 짜증나게 하는 테스 등급, 그 테스 등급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